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? 유산소만 하면 살이 빠질까? 근력 운동만 해도 체지방이 줄어들까? 사실 둘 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체지방을 제대로 빼려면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함께 해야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살이 빠지거든요. 오늘 영상에서는 체지방을 태우고 근육도 키울 수 있는 유산소와 근력 복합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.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동작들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은 진짜 변화를 마주하게 될 겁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오늘 소개할 루틴은 총 네 가지 세트로 진행될 거예요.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번갈아 가면서 반복하는 방식이에요. 한 동작이 끝날 때마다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만 쉬어주시면 됩니다. 우선 일 세트는 워밍업과 유산소 운동입니다. 먼저 가볍게 몸을 풀고 체온과 심박수를 조금 올려볼게요. 일 세트 첫 번째 운동은 점핑잭입니다. 다리를 벌리고 뛰면서 팔을 머리 위로 뻗었다가 내리기. 호흡은 편하게, 속도는 본인 체력에 맞게 조절하세요. 두 번째 운동은 하이니입니다. 무릎을 최대한 높게 들어올리면서 빠르게 배에 힘을 주고 하시면 복부 자극도 같이 들어갑니다. 세 번째 운동은 버피입니다. 버피는 전신 운동이라 심박수가 확 올라갈 거예요. 힘이 들더라도 반드시 끝까지 동작을 완수해 주세요. 여기까지 하면 벌써 땀이 나기 시작할 거예요. 짧게 숨 고르고 바로 다음 세트로 갈게요. 이 세트는 하체 근육을 자극해서 대사량을 올려볼게요. 하체 근육은 몸에서 제일 큰 근육이라 체지방 태우는데 아주 중요해요. 이 세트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입니다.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았다 일어나기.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하기. 엉덩이랑 허벅지에 힘주는 거 느껴지시나요? 두 번째 운동은 런지입니다. 한 발 앞으로 내디디면서 무릎이 직각이 되도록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에 집중하세요. 세 번째 운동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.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리고 스쿼트 해주세요. 안쪽 허벅지까지 자극을 주는 동작이에요. 이렇게 하체 근력을 자극했으니 이제 다시 유산소로 체지방을 더 태워볼까요? 삼 세트는 고강도 유산소 동작으로 체지방을 더 태우는 데 집중해볼게요. 삼 세트 첫 번째 운동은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. 손을 짚고 엎드린 자세에서 무릎을 빠르게 당겨주세요. 속도가 빠를수록 칼로리 소모가 확 올라가요.
두 번째 운동은 점핑 런지입니다. 이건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런지 자세에서 점프하면서 다리 교체. 힘드신 분들은 그냥 런지로 대체하셔도 괜찮아요. 세 번째 운동은 스케이터 점프입니다. 스피드 스케이팅 하듯이 좌우로 점프해서 이동, 옆으로 크게 움직이며 몸의 균형 감각까지 챙겨보세요. 심박수 확 올라가는 게 느껴지시나요? 이제 마지막 세트입니다. 조금만 더 힘내세요. 사 세트는 코어 강화 및 마무리를 위한 근력 운동입니다. 지방 태우기만 할 게 아니라 근육도 잡아줘야겠죠? 복근과 상체 마무리 운동 들어갈게요. 사 세트 첫 번째 운동은 플랭크입니다. 배에 힘 딱 주고 버텨주세요. 자세가 좌우로 틀어지거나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두 번째 운동은 크런치입니다. 복부 근육을 수축했다가 천천히 내려오면서 자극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목에 힘을 주지 말고 복근으로만 진행해주세요. 세 번째 운동은 푸시업입니다. 상체 근력 강화에 푸시업은 너무나도 좋은 운동입니다. 정자세로 가슴과 팔에 자극을 주면서 천천히 진행하세요. 자, 여기까지가 사 세트 끝입니다. 땀이 많이 나셨을 거예요. 전신을 다 썼기 때문에 체지방이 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오늘 루틴 어떠셨나요? 유산소 운동으로 칼로리 소모를 하고 근력 운동으로 기초 대사량을 높이면서 근육을 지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유산소는 지방을 태우는 역할, 근력 운동은 지방이 다시 쌓이지 않게 기초 대사량을 지켜주는 역할. 그러니 오늘 알려드린 복합 루틴을 일주일에 세네 번만 꾸준히 따라오셔도 확실히 체지방 감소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운동 끝나고 물 충분히 드시는 것 잊지 마세요. 물 마시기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